볼 수 있는 것 중에 브론즈 간 친구에게 불러주는 노래가 쉼이랑 붙어먹기가 있으니까 그중에 오늘은 쉬움만.
룰루리랄라 룰루룰루 힘내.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리루. 나도 브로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리루. 그거 참 안됐다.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. 너의 상체가 미루 말할 수 없겠구나. 룰루리 랄라 룰루룰루 힘내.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리루. 나도 브론즈였었지. 지금은 실버. 키키키 큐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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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브론즈라니. 룰루리 랄라 룰루룰루 힘내. 친구야 진 빠지지마. 너 브론즈면 어때? 인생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. 세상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. 지구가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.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리루. 아 그럴 수도 있지 뭐.
근데 오랜만에 유튜브에 왔는데
어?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. 넌 다시 실버로 갈 수 있어. 응원할게. 룰루리 랄라 룰루룰루 힘내.
저 사람 전설을 찍었으면 좋겠어요.
친구야 진 빠지지마. 너 브론즈면 어때? 인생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. 세상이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인데.
근데 전 다른 유튜버처럼 그렇게 잘하는 건 아니라서
지구가 망한 것도 아니고 그냥 브론즈. 친구야 브론즈 갖구나 룰루리 랄리루.
근데 제가 못하는 편이라서 모르는
그거 참 안됐다. 룰루리 랄랄라 룰루룰루. 한 번 더 너에게 질풍 같은 용기를 요호호호호호 힘내.
브론즈 간 친구에게 불러주는 노래 쉬움 클리어.